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르크뮐러 25개 연습곡 중에서 17번 수다쟁이입니다. 네, 수다쟁이입니다. 여기에는 처음에 전주가 시작되죠. 네, 이렇게 해서 6마디가 시작이 됩니다. 점사분음표가 72여서 조금 빠른 듯 하죠. 그래서 알레그레토, 조금 빠르게 라는 그 템포 마킹이 되어 있어요. 여기에서 보면 오른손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미가 4분음표, 그 다음 또 4, 파가 4분음표가 되죠. 그래서 네, 이렇게 두 성부가 내성과 외성이 잘 들려야 되는 거 하면서 크레센도 해주는 거. 그 다음에는 막 수다를 떠는 것 같이 네, 이렇게 16분음표로 표현되어 있는 거 잘 해주고, 또 8분의 3박자에서요. 1, 2, 1, 2, 네, 요 흐름을 왼손에서 1, 2, 3, 1, 2, 3, 네, 요걸 잘 해줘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네, 여기가 테크닉이 까다롭죠. 네, 손가락 번호표를 1번과 2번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서 소리가 빠지지 않게, 그 다음 네, 이렇게 해주고 다시 네, 반복되죠. 그리고 참 재밌는 건 네, 여기서 F 메이저의 1도가 되고 여기서는 2도가 되고 네, 여기서는 5도가 되는데 파라는 음이 꼭 지속음처럼 여기서도 파, 여기서도 파, 네, 여기서도 파가 지속음으로 들어가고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그 화성 구조가 네, 재밌습니다. 그 다음 하면서 크레센도 해서 포르테로 마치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